안녕하십니까. 저는 이 시대 가장 큰 아픔이요 슬픔인 영호남 지역구도를 타파하지 않고는 조국의 미래가 없다는 사명감으로 사단법인 동서화합미래위원회를 맡고 있는 이사장 이세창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국가와 민족을 위하여 평생을 몸바쳐오신 유준상 위원장님 출판 기념회를 축하드립니다. 또한 이 자리는 명불허전이라는 말이 있듯이 산업화와 민주화를 이뤄내신 영웅들이 모두 이 자리에 참석하셨습니다. 다음 유월 삼일은 선거가 있는 날입니다. 우리는 행사를 치르는 동안에도 국가와 국민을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